러닝을 하고 갑니다. 너무 힘들어. 오랜만에 뛰니까 진짜 힘드네요. 정말. 아, 땀 봐. 오늘 왜 이렇게 더워? 갑자기 더워졌어. 오늘은 너무 힘들어서 2.4km만 뛰었습니다. 너무 더워요. 덥고 다리가 너무 무거워. 지금 뛰다가 걸어가고 있어요. 휴. 안녕. 오늘 영원히 만나서
저는 이다인 씨가 아이폰을 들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아직도 신기한 사람이거든요. 저는 누구냐? 소꿉친구냐?
오랜만에 했지.
그래? 아니 아무튼
어. 월세 가능하세요?
가능하세요? 이러는 거야. 너무 비싸다는 거야 지금.
이게 뭘까?
그걸로 치킨 뺐나 보다. 그래 난 너가 왜 친한 사람이랑 얘 왜 친한 사람으로 그러지? 아니 그러니까 부끄럽나 보다 싶었는데.
주에 한 번 정도 만나서 한 번에 한 세네 개 찍어.
아이디어는 누구 아이디어야?
렌가로서.
아 진짜? 아 눈앞에 다 됐네 지훈이. 뭐지? 몸통 상태하고 있다고.
음.
음. 하는 사람만 하지.
맛있으세요? 어떠세요?
음. 완전 그러네. 응? 음. 다현이가 사준 브라우니. 딱. 이다현의 비밀. 그 인스타 갈아엎으시길?
네, 바로 볼게요.
약간 너가 색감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. 너가 색감이 너무 날 거야.
아, 나 색감을 좀.
깜짝 놀랐어.
그치?
어.
나 너무, 너무 채도가 높아?
어우, 차가워. 너 혹시? 어, 그냥 올려? 나 약간 좀 담백한 거 생각했는데.
너 톤업 선크림 발랐잖아. 맞아. 난 그냥 <laughs> 선크림 발라. 바디워시.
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어쩜 이래?
방금 태어난 거 아니야?
그니까. 어머. 너무 귀엽다.
아, 재밌다.
오, 약간 감성 있는데?
물이게요, 소주게요. 회 나오면 더 맛있을 것 같아. 아, 회 안 시켰지?
아, 근데 맛있게 생겼는데, 때깔이?
응. 자기야, 이거 가리잖아.
진짜 크다.
와, 실한 것 봐.
그니까 엄청 커. 이야. 아. <laughs> 한번 먹어봐야지. 하나. 와, 너무 맛있는데? 대박.
맛있다.
생새우 먹으러 오자고 한 윤정이 칭찬해.
자, 한 잔 받으세요.
고마워. 고생했어. 어딘지 안 알려줘야지.
비밀이에요. 당근 맛없어.
그래? 너 단당근 좋아해?
그냥 당근 안 좋아.
뭐야? 근데 왜 먹었어?
너가 맛있게 먹어.
그럼 먹지 마. <laughs>
그럼 이거 어떡해. 내 접시에 계속 놔둬야 되잖아.
나 먹게.
I love you. 너 이렇게 좀 보여줘. 이러다가 새우 다 떨어지는 거 알지? <laughs>
와우. 완전 부드러워.
야, 이 정도면 우리 밥 먹어야 돼.
와, 너 생선 잘 깐다. 그렇게 까는 거구나.
음!
맛있어.
근데 너랑 이런 거 먹는데 술이 없는 게 좀 어색하긴 해.
어색하지.
이거 이렇게 해봐야지.
어, 깜짝이야. 움직였어?
어!
당연히 움직이지. 살아있다니까? 야, 너무, 너무 던져버린 거 아니야?
탄수화물 섭취를 위해 카페에 잠시 왔어요.
네?
안 어울리네.
어울려. 근데 똥머리가 더 잘 어울려.
맞아.
머리 넘겨봐.
오,
오씨, 자꾸 치네.
어때? 완전 쫀득해.
이런 스타일. 음.
완전 쫀득하다. 완전 올리브 찍어 먹고 싶은 맛이야. 올리브?
음.
올리브유. 진짜 맛있는데?
아, 나 전에 들고 있던 가방 있으면 발사믹 오일 그거 있는데. 가방.
그게 왜 있는 건데? 응? 여기 언제 이렇게 됐어?
뭐야, 이거 윤정이도 나왔네.
어, 많이 나와. 와인 두 병째.
아, 아까 한 명 안 쉴 것 같아.
선생님 멀미나요?
Yes, party.
어.
야, 빨리 입소문 내라고.
야, 너 3년 전
아, 나도 안.
아, 왜 이렇게 뽀얗게 나오지?
너 뭐 하는데 또?
아니, 비 오는 거 찍고 안 남기네.
끈 게 이쁘긴 한데.
응. 응, 맞나?
매콤한데?
진짜? 나 못 먹는 거 아니야?
응.
나 와인 좀 이따 마셔야 돼.
왜?
그거 미지해줘야 돼?
너무 차가워.
알았어.
너 편집 어떻게 해?
나 노트북.
너가? 너 할 수 있어?
가끔 만나면 편집도 내가 하게 해준다. <laughs> 자막.
이상한 자막 써, 자꾸.
근데 얘가 스스로 잘 안 찍어가지고 야 빨리 찍으라고 이거 찍으라고.
맞아. 알려줘야 돼? 아, 유행이야? 진짜 아무 날도 아닌 날에 갑자기.
오늘의 기념일일 수도 있잖아.
야, 기념일 치고는. 아, 너 골반춤 출 줄 알아? 아, 요즘 그 릴스 유행하잖아.
아, 짧은 치마?
골반이 내 말을.
야, 다시 해주면 안 돼? 한번 해줘. 한 번만 해줘, 제발. 알았어, 안 찍을게, 안 찍을게. 안 찍을게. <laughs> 안 찍을게, 안 찍을게.
야, 진짜 오늘 너무 맛있다. 야, 오늘 너무 달다. 아,
베스코가
맞아, 없다?
내 부끄러워. 내 브이로그 나한테?
어, 그럼.
모자이크 안 해도 돼?
짠! 자기야 짠 해줘야지.
윤종이의 도시락. <laughs> 됐던데?
응.
색감이 너무 예뻐. 그지?
음. 음.
맛있어.
이게 더 맛있을걸?
어, 여기 좋다. 한강을 몰가.
음. 진짜. 피크닉하기 딱이야.
제가 유부초밥도 한번 먹어볼게요.
응.
현미밥을 넣으셨나요? 현미밥은 아닌 것 같네요. 오, 좋은데?
예쁘다. 가을가을하네.
맛있어. 참치. 아.
보여, 눈에.
이거 보인다고?
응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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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이건가? 오이? 응.
맞아!
이거 좀 너무 맛있는데?